둘, 셋, 넷, 다섯 발.
오, 아, 이런 것도 세고 나가요?
저 와 저게 진짜 짬밥이 아닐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최근 오더블유씨에스 대회에서 최상의 폼을 보여주고 있는 준비님의 레킹볼 플레이를 한번 관찰하려고 녹화를 떠왔는데요. 오늘은 저 혼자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레킹볼 하면 떠오르는 그분, 일본 열도가 놀라고 대한민국이 뒤집어지고 미국이 감탄한 그 레킹볼 장인 철갑상어탕님과 함께 준비님의 레킹볼 플레이는 좀 어떠한 디테일이 있는지 같이 좀 분석하고 이야기하고 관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가봅시다. 네, 첫 번째 경기는 제타와 경기했었던 이 수라바사 전장입니다. 가서 찍고, 와, 아니 확실히 레킹볼 잘하는 분들 보면은 그 쌍화탕님이 알려주셨던 대로 시야가 조금 확실히 튀어 있어요.
네.
이 아래를 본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맞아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사실 우리들이 하는 경쟁전보다 지금 저 프로 다섯 명을 상대할 때 레킹볼은 더 빡셀 거 아니에요.
그쵸. 그만큼 이제 훨씬 더 역할 같은 걸 명확하게 잡으려고 하거나 자기 팀 조합 컨셉을 제대로 잡아 놓고 시작을 해야지 안 꼬이기도 하죠.
저 트레이서를 엄청 봐주네요, 이 레킹볼이. 아닌가? 그냥 마주치는 건가? 어쩔 수 없이 서로 돌다 보니까.
많이 그 견제를 서로서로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죠.
오, 그러네. 일부러 쫓아가주네요, 이 트레이서를. 역행도 빼주고.
네네. 참.
아, 이것도 신기하던데요? 이 소리 안 들키려고 이렇게 가는 건가? 뭐지? 여기서 땡겨가지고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서 딱 매달려 있더라고요. 오씨.
레킹볼이 줄당기기 스킬이 생기고 나서 정말 저런 줄 당기는 동선들 짜는 거 많이 좀 좋아요. 효과가 좋아요.
오, 아까 내 노출을 안 되려고 저렇게 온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와, 아, 미쳤다. 어, 여기서도. 아, 그러니까 항상 보면 이렇게 대기하고 있네. 그 다음에 같은 팀 립 선수나 누가 계속 핑으로 따주고 그 위치 얘기하면은 그때 한번 같이 찍으러 가고.
레킹볼 숙련도가 저렇게 그 비는 시간에 빠르게 내가 숨을 곳을 찾아다니는 습관을 들이냐가 숙련도를 좀 많이 좌우를 해요.
어, 어,
예전에 레킹볼은 이 줄당기기 스킬이 나오기 전에는 갈고리를 한 번 쓰면은 무조건 지속시간이 소모가 돼서 매달려서 대기 타는 플레이가 안 됐단 말이에요.
그쵸. 뭐,
저렇게 무제한 갈고리로 그리고 또 갈고리 풀고 쿨타임이 일 초로 줄어드는 패치를 받은 이후에는 레킹볼이 그 한타를 이기고 다음 한타를 준비하는 시간에 정말 유리한 구도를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어요.
음. 그니까 좀 그런 플레이를 확실히 적극적으로 해야 되네요, 리메이크 이후에. 방금 근데 낙사도 미쳤다. 야, 이걸 적극적으로 써야 되는구나. 이 삼 인칭으로 내 위치 노출 안 되면서 상대 위치 계속 파악하고, 이렇게 갈고리 당기기로 숨어 있다가 상대 올동선에 미리.
그쵸.
어, 들켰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아는 거야. 이 준비님의 레킹볼이 어딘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저렇게 알파이님도 계속 찾네요. 근데 왜 이 수라바사에서 레킹볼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꺼낼까요, 보통? 넓어서 그런가? 여기저기 문도 많고.
넓기도 하고 그 어떻게 보면은 상대를 둘러쌀 수 있는 구도를 저 훨씬 더 좀 적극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좀 클 거예요.
어... 어, 마우가 상대로 레킹볼.
트레이서와 파라네요. 네네.
아, 그러네요. 이번엔 좀 갉아먹는 식으로 하겠네요. 그러면 겐지 때와는 다르게.
훨씬 더 가볍게 그리고 약간의 차이가 있다면은 파라나 트레이서가 있는 이런 poking에 가까운 플레이를 하고 싶을 때면 각 구성원들이 이동하는 방식이 어떻게 보면은 자기네 팀원이 있던 자리를 뺏으러 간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음. 서로 계속 스위칭을 해가면서 한쪽 각도에만 몰려있는 게 아니라 다각도를 계속 서로 번갈아 쓰는 거죠.
요거는 기다리다가 한번
아, 어차피 상대는 저길 넘어와야 되니까.
그쵸. 저 매달리는 것도 아마 문에 최대한 안 걸치도록 했었던 것 같은데
아, 아, 여기 올 때, 아, 최대한 이렇게, 아, 이렇게 못 보게 여기 이 벽을 이용해서 쓱 이렇게 올라와 버리네.
상대가 못 보는 과정에서 그죠.
대놓고 정면에서 오는 게 아니라. 그래서 마우가가 못 보고 있죠, 레킹볼을. 되게 레킹볼이 혼자 노는 영웅 같지만 소통이 됐을 때 진짜 좋은 영웅 같다, 반대로.
맞아요. 소통이 제일 좀 많이 필요한 영웅 중에 하나예요.
아까부터 보니까 이 준비님이 이걸로 그 뭐야, 항아리 게임? 항아리 게임 하듯이 계속 올라가는데요?
<laughs> 아 지붕이 진짜 정말 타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연결 여러 번 써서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그러니까 옛날부터 쌤한테 많이 배우기도 했지만 이런 게 제일 어려워요.
예. 갈고리 한 번에 길게 뽑아서 좁은 문 통과하기.
예, 예, 예. 레킹볼 하는 분들은 공감할 거야. 이렇게 탁 꽂고서 이렇게 좁은 문 가서 자연스럽게 딱 찍는 거. 이게 진짜 어렵거든요.
그쵸, 그쵸. 특히 저렇게 위로 거는 갈고리를 걸 때 길이를 많이 거 많이 뽑아 놔야지 그 좁은 문을 통과할 길이가 나오기도 하고
음.
저게 아니면 짧은 갈고리를 써서도 그 쓰는 방법이 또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좀 어렵긴 해요 확실히.
아. 팔콘 상대로 했던 네팔 전장 또 볼게요.
방금 전에 저거 파라 다섯 발 세고 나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힐 밴 빠지는 거 하나 봤고 거기 파라 첫 탄창 보자 보자마자 파라인 거 확인했으니까 둘, 셋, 넷, 다섯 발.
와, 아, 이런 것도 세고 나가요?
세면 편해요, 셀 줄 알면. 탄창 영웅이면은 당연히 탄창 개수가 어느 정도 줄어들 때 내가 행동하면은 안심할 수 있을까를 쉽게 한번 찍고 나면은 게임이 편해져요.
오. 딜 압박이 심한 영웅이 파라니까 파라 탄창 보고 장전하는 타이밍에 나간다는 거 아니에요? 내가 좀 체력 관리 컨디션 좋게 나가려고.
저 적어도 그 너무 성급할 필요는 없다고 보셔도 되죠. 여기서는 파라나 에코 같은 친구들의 비행 스킬을 체크하거나 혹은 타깃으로 삼으려고도 하지만 경쟁전 같은 레벨로 가시면은 여러분들이 복합 이동기, 그러니까 이동기이면서 동시에 공격이 되는 둠피스트나 벤처 같은 친구들을 여러분이 고의적으로 노려서 이동기를 빼고 게임을 시작할 수도 있
어... 그런 플레이를 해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 또로.
네네.
<laughs>
<laughs> 아 저게 안 맞았네. 아 이제 맞는다.
아, 그러게요. 처음 거 이게 마, 처음 돌 때도 맞을 것 같았는데, 아, 사, 확실히 상대가 아나 나오니까 아나를 엄청 괴롭혀주네요. 그리고 저렇게 수면총 피하려고도 그 예전에 알려주셨던 게 쌍화탕님이 항상 문을 끼고서 이렇게 쏘니까 수면총 쏘는 타이밍에 내가 벽 뒤로 숨을 수도 있고, 잘하는 아나들은 이 타이밍을 노려서 파일 드라이브 데미지를 안 맞아.
그죠, 그죠.
근데 아나를 지독하게 괴롭히는구나. 아니, 방금도 에임이 미리 가있네요. 절로 점멸 탈 거를 예상하고서.
그렇죠. 저 와 저게 진짜 짬밥이 아닐까. 그죠.
와, 저런 디테일한 플레이들이 중요한 상황에 한 틱으로 잡냐 못 잡냐가 결정되고. 와, 잡았어 결국.
할 수 있 그쵸, 그쵸. 저렇게 이제 성공해 본 경험을 계속, 계속 쌓아가면서 언제든지 또 노릴 수 있게 만드는 게 좀 좋아요, 여러분들.
오...
이 알아 놓으시면 좀 좋습니다.
아니, 에코 입장에서는 황당하겠다.
에코를 그죠. 다른 탱커들을 하는 하다가 레킹볼을 이제 막 입문하거나 그러면 레킹 에코나 파라 같은 게 하늘 날아다녀도 먼 산 보듯이 하는데 '잡을 수 있다.'라는 인식을 한번 가져 놓고 게임을 하면 또 양상이 달라요.
음... 오...
네네.
여기서도 아나 잡으러 이렇게 갈 수 있는데, 그러면 아나한테 수면총 맞으니까 오른쪽으로 슬쩍 돌아서.
한번 지워 주고. 그죠.
음, 어 근데 저걸 루시우가 <laughs> 낙사하네. <laughs>
아 저거 이동백 된 거 좀 짜릿했겠다.
와, 스무스한 것 봐. 아, 그러니까 이런 거, 이런 게 계속 말해주신 디테일이구나. 여기서 올라갈 때도 요렇게 올라가서 상대방에게 노출 안 되게 요렇게 와서 요렇게 와서 내려가가지고 요렇게서 쏘는 거.
그죠, 그죠. 맞아요, 맞 레킹볼이 줄당기기가 생겼으니까 내가 줄을 뻗은 방향으로 중력을 무시하고 이동할 수 있다는 소리잖아요.
예.
그러면은 벽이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와, 이것도, 야, 줄을 여기다 걸고서 이렇게 가네요. 이것도 미리 한 경험이 있으니까 이렇게 순식간에 할 수 있는 거겠죠.
그쵸. 저런 거는 이제 연습량이 잘 도와줘요.
절대 정면으로 안 가고 사이드에서 진입. 어, 피일인 거 체크했는데, 와,
오 깔끔했어용.
그니까요. 이, 이 순간순간 우회하는 능력, 나한테 막 밀치고 씨씨기 걸고 할 때 그게 진짜, 사실 레킹볼보다 윈스턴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팀원과 포커싱을 정했을 때 그걸 딱 맞춰서 가기 좋아서인 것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 레킹볼은 갈고리를 쓰면서 딱 원하는 위치로 정확히 가니까 윈스턴처럼 포커싱이 필요한 타이밍에도 맞춰줄 수가 있는 거네요.
정말 저렇게 되기까지 연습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랬는데 막 나중에 인터뷰했는데 어, 레킹볼이요? 한 십 분밖에 안 했는데요? 이러진 않겠죠? <laughs>
<laughs> 정말 레킹볼만큼 이제 연습이 결과를 만들기 정직한 영웅이 또 없어요.
아, 그러니까. 와,
재사용 여러 번 하면서 그렇지.
방금도 트레이서가 본인한테 점멸 쓸 걸 좀 이런 예상하는 순간들이 나오기 때문에 아까 같은 장면들이 연출되는 거구나. 여기서 역행 쓰고 트레이서가 나한테 점멸 쓰고 올 걸 생각해서 근접 공격을 한번 써본 건데, 여기는 이제 포커페이스와의 리장타워 전장입니다. 벨로스레아님은 라마트라를 꺼냈네요.
라마트라?
이 기둥 잡고 도는 거 되게 좋아하신다.
<laughs> 아 저거 한번 해 보면 진짜 재밌어요. 재미있고 은근히 효과도 좋고.
음. 아, 그리고 탱커하는 입장에서 자꾸 궁둥이 치고 지나가면 짜증나요. 신경 거슬리게.
그죠.
와, 이런 게 좀 유연한 레킹볼 할 때 중요한 것 같아. 여기서 분명히 이렇게 가려고 밧줄을 걸었는데 루시우가 밀쳤어. 일반 유저라면 이 밧줄 그냥 놔버리고 시간이 조금 더 걸릴 텐데 그게 아니라 이 긴 줄로 이용해서 이 문으로 들어가는 거. 와, 이걸 약간 줄 당기기로 조절하는 거죠. 딱 들어간 다음에 하늘로 높이 날아서 찍는 건.
통과하고 나면은 그래도 되고 통과하기 전에는 거는 순간에 성공 유무가 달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애들이 저쪽으로 온다라는 소리를 듣자마자 오! 아! <laughs> 여기서도 또 항아리 게임 하시네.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와, 와,
그렇지.
와, 미쳤다. 어, 그럼 뭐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선생님?
정말 재밌게 잘 봤고 아마 또 대회 있을 때마다 이런 기회 생기면은 꾸준히, 꾸준히 열심히 보면서 저도 공부 열심히 많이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철갑상어탕님과 한번 준빈 선수의 레킹볼 플레이를 봤는데 역시 레킹볼이 보는 맛이 있는 탱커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 또 옆에서 확실히 이렇게 한두 마디 해주시는 게 어, 보는데 새로운 시각? 어, 요렇게 해서 이런 게 있었구나라는 게 보이니까 더 재밌게 봤던 것 같고요. 철갑상어탕님도 요즘 레킹볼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많이 올리고 계시니까 한번 놀러가셔서 더 이렇게 전문적으로 알려주시는 게 많으니까 배워봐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또 다음 시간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